흘러간 어제 일과 마주한 오늘의 삶 속에 내 주님 계시네. 위태로운 내 삶을 신실한 주의 사랑으로 완성해 가시네.
창조의 사랑이 나를 빚으시고 따스한 숨결 날 온전케 하네. 태초부터 영원토록 그 사랑 내 영혼 붙드시네.
내 모든 삶 속에 참 길이 되시고 이 길 끝에서 날 안아주시네. 내 평생에 모든 순간 그 사랑 내 삶을 인도하시네. 내 삶의 주인이라 깊어진 하루의 끝에서 나 고백하리라.
흘러간 어제 일과 마주한 오늘의 삶 속에 내 주님 계시네. 위태로운 내 삶을 신실한 주의 사랑으로 완성해 가시네.
창조의 사랑이 나를 빚으시고 따스한 숨결 날 온전케 하네.
영원토록 그 사랑 내 영혼 붙드시네. 내 모든 삶 속에 참 길이 되시고 이 길 끝에서 날 안아주시네. 내 평생에 모든 순간 그 사랑 내 삶을 인도하시네. 내 삶의 주인이라 깊어진 하루의 끝에서 나 고백하리라. 내 삶의 주인이라 깊어진 하루의 끝에서 나 고백하리라.
아멘. 우리 창세기 33장 10절 말씀하고 요한복음 13장 34, 35절 말씀 같이 보았습니다. 창세기 33장 10절 말씀은 9절 10절을 같이 보면 이해가 되죠. 9절 10절 보면 에서가 자기 소유가 넉넉하다 그런 얘기했고, 10절에 보면 야곱이 어쨌든 형님한테 제가 선물을 드리는 거니까 형님이 좀 받아주십시오. 형님 얼굴 보니까 하나님 얼굴 보는 것 같습니다. 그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요한복음 13장 34, 35절 말씀 보면 새 계명을 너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같이 너도 서로 사랑하라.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이로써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 그렇게 말씀을 했습니다. 서로 사랑이라는 이 단어가 서로 사랑, 사랑한다는 말이 여기가 사랑이라는 단어, 우리 성경에 보면 필레오 사랑하고 아가페 사랑 있잖아요. 그 필레오 사랑하고 아가페 사랑이 대표적으로 성경에 사랑이 나오는데, 여기서 사랑은 아가페 사랑이에요. 이 아가페 사랑은 어떤 사랑을 얘기하는 거냐면 이제 하나님의 사랑을 얘기하는 거예요. 아가페 사랑은 하나님의 사랑. 그러니까 무작정 사랑하시는 거죠. 우리를 무작정 사랑하시는 그 사랑을 아가페 사랑이라고 그러고, 그 필레오 사랑이라고 하는 거는 서로 간의 사랑을 얘기하는 겁니다. 서로가 쌍방 간에 이렇게 서로 give and take 하는 거죠. 근데 그거는 이제 서로 감정적인 것이 들어가 있는 서로 이렇게 느낌이 있는 사랑을 말하는 거고, 이 아가페 사랑이라는 것은 지적인 사랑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그 감정적인 사랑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데 감정적으로 사랑하면 우리가 구원 받았겠어요? 약속을 지키느라고 우니까 사랑하시는 거지. 감정적으로 하면은 구원 못 받죠. 이랬다 저랬다 그러면 안 되죠. 아가페 사랑을 확실하게 가진 사람이 필레오 사랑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아가페 사랑을 깨달은 사람, 아가페 사랑을 잘 지적으로 깨달은 사람이 필레오 사랑을 알고서 얘기하는 거예요. 베드로가 요한복음 21장에 예수님이 너 나 사랑하느냐 했을 때 두 번을 아가페로 물어봤고 세 번째 필레오로 물어봤거든요. 근데 이 베드로는 세 번 다 필레오 사랑한다고 얘기했어요. 그 말은 아가페 사랑을 깨달았단 말이에요. 이제는 당신의 사랑을, 하나님의 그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 십자가의 사랑을 제가 깨달았습니다. 그 죽음의 사랑을 깨달았기 때문에 그래서 내가 이제 필레오합니다 라는 것을 얘기, 필레오, 필레오, 필레오 이렇게 얘기하는 거거든요. 근데 이제 여기 지금 서로 사랑하라는 말은 아가페 사랑을 얘기했어요. 이 사랑이라고 하는 게 왜 아가페 사랑을 주님이 사랑하신 것처럼 너희들도 서로 사랑하라 그렇게 했어요. 여기 요한복음 13장에 나와 있는 예수님이 사랑하셨던 모습이 있어요. 그게 어떤 모습이냐면 14절에 나와 있거든요. 13장 14절 어떻게 나와 있냐면 이렇게 되어 있어요. 13장 14절에 내가 주와 또는 선생이 되어 너희 발을 씻었으니 너희도 서로 발을 씻어주는 것이 옳으니라 이랬어요. 발을 씻어주는 거, 그것이 사랑이래요. 그렇게 사랑한 것처럼 너희도 서로 사랑하래요. 그러면 이제 발 씻어주러 다녀야 되겠죠? 서로 <laughs> 옆에 사람들 발 씻어주는 게, 손과 발을 씻는 게 구약에서 왜 손과 발을 씻어요? 더러우니까 씻는 건데 어디 들어갈 때 씻어요? 예, 성막에 들어갈 때 씻어요. 성막에 들어갈 때, 예배드리러 들어갈 때 씻는 거예요. 그러면 왜 씻는 거예요? 손과 발을 왜 씻는 거예요? 더러우니까 씻는다 금방 그랬죠? 더러우니까 씻는다는 말은 무슨 말이에요? 죄를 씻는 거예요. 그래서 죄를 씻어주는 걸 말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주님은 제자들의 발을 씻어주면서 뭘 한 거예요? 죄를 씻어준 거죠. 죄를 씻어주는 거예요. 그게 뭐 한 거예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하면 죄를 씻어주었으니까 그걸 말하면 회개시켰단 말이에요. 회개시켰다. 그걸 예수님께서는 사랑이라고 그런 거예요. 회개시켰다. 그럼 회개시켰다는 말은 무슨 의미예요? 회개시켰다 그런 말은.
회개시켰다는 말은 과녁에서 벗어난 거를 죄라 그랬죠. 길에서 미끄러진 걸 죄라 그랬죠. 그러면 거기에서 미끄러진 길에서 돌아오게 만들고 과녁으로 다시 돌아오게 만드는 거, 그걸 회개라 그러는 거죠. 회개시켰다. 그러니까 발을 씻겼다, 회개시켰다, 그렇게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회개시키는 것, 그게 사랑이라는 거죠. 그게 하나님 사랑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처음부터 선악과 죄를 짓고 하나님으로부터 벗어났어요. 그 벗어난 우리들을 하나님께 다시 돌아오게 만들어, 그렇게 돌아오게 만드는 걸 주님은 사랑한다, 내가 너희를 사랑했다, 그렇게 말하는 거고요. 그러니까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에게 이렇게 말씀을 하나님이 증거해 주셔요. 말씀을 주시는 것은 왜 그러냐면 여러분을 사랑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여러분을 돌아오게 하는 거죠. 여러분을 회개시키는 겁니다. 그러면 발을 씻어주는 거예요, 이게. 그러니까 지금 오늘도 발을 씻어주는 것입니다. 이게 이 새벽 예배, 그러니까 새벽 예배, 저녁 예배가 발을 씻어주는 거예요. 그게 주님은 사랑하는 방법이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말씀을 발을 씻겨주면, 발을 씻겨주실 때 가만히 있어야 되겠죠? 막 또 베드로처럼 또 자발 없이 또 뭐 씻겨주지 마세요. 어떻게 뭐 씻겨주십니까? 그랬더니 그럼 내가 그럼 너하고 나 상관없어. 그러니까 아유 그러면 너 머리부터 발끝까지 다 씻어줘요. 또 이러고 말도 금방금방 또 바꾸고 얘기를 하잖아요. 그랬더니 목욕한 자는 발밖에 씻을 필요가 없다. 그런 얘기를 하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회개라고 하는 거를 이렇게 표현을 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진짜 진짜 회개하게 되면 그 다음엔 서로 발을 씻어주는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그 말은 진짜 하나님 앞에 돌아온 사람이라면 조금이라도 벗어날 것 같으면 빨리 돌아오도록, 빨리 돌아오도록, 이렇게 벗어날 것 같이 보이면 빨리 돌아오도록 만드는 거, 이게 회개시키는 거예요. 그게 사랑하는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요? 뭐 어떻게 하면 그게 이렇게 빨리빨리 돌아올 수 있도록 만들어요? 말씀 증거하면 그렇게 되는 거예요. 말씀 증거하면. 그게 사랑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 물이 말씀이에요. 말씀으로 씻어주는 걸 얘기하는 거예요. 그게 빨리빨리 씻어주는 거잖아요. 그래서 여러분이 그 길에서 못 벗어나게, 그 과녁에서 벗어나지 않도록 만들어주는 게 사랑인 거지. 뭐 서로 사랑해라 그러니까 뭐 어떻게 아이고 뭐 사랑해 뭐 <laughs> 이건 그런 의미 아니에요. 성경에서는 그런 사랑을 얘기하는 게 아니라 아가페 사랑이에요. 아가페 사랑. 하나님이 하는 사랑을 얘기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하는 사랑을 너희들이 서로 사랑해 주라는 거예요. 너희가 죄를 씻어주면 그대로 씻음받게 될 것이고, 너희가 죄를 씻어주지 않고 그대로 두면 죄가 그대로 있을 것이다. 이렇게 된 것이. 그게 무슨 뜻이겠어요? 그게 성령이 들어와서 죄를 용서하면 용서될 거고, 용서 안 하면 용서 그대로 안 되고 그대로 있을 거다는 거예요. 그게 무슨 말이에요?
죄를 씻어주라는 거예요. 어떻게? 뭘로? 성령이 들어왔으니까 진리의 말씀으로 씻어주라는 거지. 계속 씻어주면 씻김 받은 사람은 깨끗하게 될 것이고, 그냥 두면, 말씀을 안 듣게 하면 그냥 더러운 것 가운데 그냥 있는 거라니. 죄가 용서 안 된 거죠. 말씀으로밖에 죄가 용서 안 돼요. 그거밖에 사랑을 못 하는 거예요. 우리가 서로 사랑하라는 건 말씀을 증거함으로써 그의 죄를 씻어주는 것. 그의 죄를 씻어준다는 말은 다시 하나님 앞에 돌아오게 만드는 거예요. 과녁으로 돌아오게, 길에서 미끄러진 데서 다시 그 길로 돌아오도록 만드는 거. 이게 진짜 사랑이라는 겁니다. 그런 걸 주님은 사랑이라고. 뭘로 통해서 사랑한다? 말씀을 증거함으로써 사랑하신다. 그래서 하나님은 말씀밖에 안 주신다니까요. 말씀으로 돌아오라는 거예요. 교회로 돌아오라는 거예요. 주님께 돌아오라는 거예요. 그게 주님 중심, 말씀 중심, 교회 중심이라는 거지. 그렇게 돌아오게 만드는 것을 사랑이라고 말하는 거예요. 주님께 돌아와. 말씀에게 돌아와. 교회로 돌아와. 자꾸 교회에서 벗어나려고 하는 거, 자꾸 주님에게서 벗어나려고 하는 거, 말씀에서 벗어나려고 하는 사람을 막 씻어줌으로써, 말씀을 증거해 줌으로써 말씀으로 돌아와, 주님께 돌아와, 교회로 돌아와 이러는 거예요. 그게 주님의 사랑의 방법이에요. 왜? 주님은 말씀밖에 없으니까. 말씀이 주님이시니까. 생각을 해보시면 말씀이 주님이고 우리가 말하는 아이고 사랑해 사랑해 그런 사랑이 아니잖아요. 말씀밖에 없으니까 주님은 말씀을 증거해 줌으로써 말씀으로 돌아오게 만드는 것이 사랑이라니까요. 그게 회개시키는 거고 그게 발을 씻어주는 거라고. 그렇게 사랑하라는 뜻이에요. 다른 방법으로 사랑하는 뜻이 아니고. 그것만 해보세요. 서로 말씀으로 친해지죠. 말씀 안에서 친해지고 사랑하게 되고 가족이 되고 하나님의 가족이 되는 거죠. 그렇게 서로 사랑하는 것이 마땅하다. 주님이 사랑한 것처럼 너희도 그렇게 사랑해라. 말씀으로 사랑해줘라. 그 말이에요. 돌아온다는 거죠. 야곱이 창세기 33장에 9절 10절 보니까 야곱이 에서에게 돌아왔어요. 돌아와서는 뭐라고 그러냐면 에서를 볼 때 하나님 보는 것 같다. 그렇게 얘기했어요. 왜 그렇게 하나님 보는 것 같다고 얘기했을까요? 에서가 진짜 하나님 돼서 그럴까요? <laughs> 그런 게 아니겠죠. 에서가 야곱이 돼서 나갔다가 다시 이스라엘이 돼서 돌아왔으니까 에서를 볼 때 이스라엘인 거죠. 그러니까 이스라엘, 하나님으로서 다스리니까 하나님의 눈으로 보게 된 거예요. 어떻게 된 거예요? 사람이 많이 다루어졌단 말이에요. 많이 깎여지고 다루어졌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돌아와서는 에서도 하나님처럼 보이는 거예요.
여러분에게 잘해주는 사람한테만 여러분이 사랑스럽게 하나님처럼 보이는 게 아니라 여러분에게 원수 같은 자들도 여러분을 죽이려고 했던 에서가 죽이려고 했던 자인데 돌아와서 보니까 하나님으로 보이더라는 거지. 그만큼 누가 바뀌었냐면 야곱이 바뀐 거예요. 야곱이 하나님 앞에, 그러니까 하나님은 야곱을 내보내면서, 야곱을 그 축복을 받고서 내보내면서 영적 축복 받은 자 아니에요? 내보내면서 하나님은 야곱을 그 돌아올 때 이스라엘로 축복해서 돌아오겠다라고 하는 하나님의 그 마음이 있었던 거죠. 그게 실제로 이루어진 거예요. 야곱을 통해서 이루어져서 이스라엘이 돌아와, 야곱이 이스라엘 돼서 돌아올 때는 에서를 보면서 나갈 때에 에서를 보는 눈이 아니란 말이에요. 돌아올 때에 그 야곱의 눈은 이스라엘의 눈으로 바뀌어서 하나님의 눈으로 바뀌어 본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눈으로 바뀌어서 돌아오니까 에서를 볼 때 하나님처럼 보였다. 에서는 그 당시에 이 에서가 뭐라 그러냐면, 동생아, 나는 내 소유가 내게 좋게, 나 많아, 나 재산 많죠. 에서가 더 많았어요, 재산이. 왜냐하면 이삭의 그 재산을 다 물려받았잖아요. 야곱은 아무것도 물려받지 못하고 떠났고, 그죠? 그러니까 야곱은 나그네 인생을 살았던 거고, 에서는 그대로 그 축복을 그대로 받아서 가지고 있었단 말이에요. 육신적인 축복, 땅의 축복을 다 가지고 있었어요, 에서가. 사람들이 교회 다니면서 자기는 야곱의 축복을 받아야 돼, 이스라엘의 축복을 받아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실제로는 에서의 축복 받고 싶어 해요. 그러니까 야곱이라는 이스라엘이 에서라는 사람으로 축복받은 줄 알아요. 그래서 물질적인 축복을 받는 것이 진짜 축복인 줄 알아요. 사람들이 이 땅에서 잘 되는 것이 진짜 축복인 줄 알고 부러워합니다. 부러워하면 일단 진 거예요. 부러워하면 일단 진 거야. 이 땅에 있는 것은 하나도 부러워하지 말아야 되는 거예요. 하나도 안 부러워요. 뭐가 부러워 진짜? 하늘나라 가면 가는 게 진짜 부러운 거지. 하늘나라 가면 만사오케인데, 하늘나라 가면, 하늘나라가 뭐예요? 말씀의 나라에 가면 만사오케예요. 말씀을 알고 말씀 안에 이렇게 거한다는 것이 축복입니다. 영적인 축복. 야곱은 영적 축복 받으러 나간 거고요. 에서는 육신적인 축복을 받아 그 자리에 있었던 거예요. 이게 하나도 부러운 게 아닌 거예요. 이 야곱은 하나님이 돼서 돌아온 거잖아요. 하나님이 돼서 돌아온 거니까 얼마나 큰 축복 받은 거예요. 그게 진짜 축복. 말씀 하나 가지고 다른 게 별로 없었어요. 에서가 가진 것보다는 훨씬 적었어요.
근데 야곱을 보세요. 자기가 에서가 어마어마하게 많이 가지고 있었는데 부하만 400명이고요. 데리고 다니는 부하만 400명 집에 또 있어. 그리고 양떼, 소떼 뭐 이런 것들이 어마어마하게 많았죠. 이삭이 아브라함이 가지고 있던 축복에 더 많은 축복을 받은 게 이삭이거든요. 그 축복을 에서가 더 많이 가지고 있는 게 에서인데 생각해 보세요. 그러니까 자기는 많죠. 많은데 생각해 보세요. 야곱이 돌아오면서 자기가 가지고 있는 게 훨씬 적어요. 데리고 가져와봐야 얼마나 데려왔겠어 생각을 해보세요. 근데 야곱이 어떻게 해요? 자기 걸 줍니다. 자기 걸 줘요. 이게 무슨 말이에요? 자기는 훨씬 적게 가지고 있어요. 에서는 어마어마하게 많이 가지고 재산, 이삭의 아버지의 재산을 다 물려받은 사람이 에서인데 야곱은 나그네로 나가서 거기서 소유된 그것을 자기가 전달해줘요. 이게 마음의 넓은 자, 마음의 큰 자가 된 거예요. 자기가 가지고, 자기는 작은 자가 되고 자기는 겸손하게 작은 자가 되고 마음은 큰 자가 됐단 말이에요. 근데 에서라고 한 사람은 자기가 가지고 있는 게 육신적인 것이 많아요. 자기가 너무 컸단 말이에요. 근데 마음은 작아요, 아직도. 예. 그래서 야곱이라는 마음이 큰 자가 자기의 소유한 게, 마음이 큰 게 진짜 큰 거예요. 예. 그래서 광야에서 많이 다루심 받은 야곱이 마음이 큰 자가 돼서 자기가 가지고 있는 조금인 거지만 그래도 나눠주고 싶어요. 여러분 자꾸 나누고 싶은 사람들 있죠, 그죠? 자꾸 나눠주는 사람들 있잖아요. 자기가 막 부자라 나눠주는 거 아니잖아요, 그죠? 예, 가난한데도 막 나누고 싶은 사람, 나누어주는 사람 있죠? 마음이 넓은 사람이에요. 마음이 넓은 사람, 야곱 같은 사람이에요. 그 근본적으로 야곱의 축복을 받을 수 있는 사람이야, 이 사람들이. 자기는 가진 게 작아. 근데 자꾸 나누고 싶어. 마음이 넓어진 거예요. 야곱이 처음에는 뭐 축복? 하여튼 땅이든 하늘이든 축복은 어쨌든 자기가 다 받으려고 막 했잖아요. 예, 근데 나가서 다 아무것도 못 가지고 있다가 나그네로 있다가 돌아오게 될 때 조금이라도 생겼어. 그 있는 거 가진 거 그거라도 받아달라고 얘기하고 그러잖아요. 이게 마음이 굉장히 넓어진 거예요. 마음이 너무 많이 두드려 맞은 거예요. 하나님 앞에 두드려 맞아서 다 부러진 거예요. 부러져서 자기는 다 부러지고 낮아져서 하여튼 마음이 넓어진 사람이 된 거예요. 그리고서 에서한테 갖다가 이렇게 주는 거 보세요. 이게 하나님처럼 보였다. 자기 눈이 어떻게 됐다? 바뀌었다. 눈이 바뀌었다. 사람의 눈으로 보다가 이제 하나님의 눈으로 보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눈으로 보기 시작했다. 그런 사람이 하나님의 눈으로 보기 시작한 사람이 아가페 사랑할 수 있는 거예요.
아가페 사랑은 어떤 사랑이라고요? 하나님의 사랑이라고. 사람의 사랑은 알 수 없어요. 사람의 사랑은 아가페 사랑 못해요. 서로 사랑하라? 그냥 서로 사랑할 줄 알아요? 못하는 거예요. 그거는 아가페라고 써 있는 거라니까. 이 사랑이 서로 사랑이라는 건 아가페로 써 있어요. 이건 아무나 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서로 사랑은 말씀을 증거할 수 있는 사람이 돼야 되고, 말씀으로 사람을 벗어난 사람을 돌아오게 만들어 줄 수 있는 사람만이 서로 사랑하는 거예요. 그걸 말씀을 전해서 그 사람을 길에서 벗어나, 관역에서 벗어난 사람을 관역으로 다시 돌아오게, 길로 다시 돌아오게 만드는 것이 사랑, 아가페 사랑이에요. 그래서 우리의 죄 가운데 있었던 벗어난 우리들을, 하나님으로부터 쫓겨난 우리들을 하나님이 자기에게 다시 돌아오게, 그 십자가로 다시 돌아오게 죽으신 그 사랑을 아가페 사랑이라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말씀의 증거, 하나님이 말씀이신 그 하나님이 우리에게 전달돼야 되죠. 전달돼서 그 십자가로 다시 돌아오게 만드는 것이 바로 주님 중심으로 돌아오게, 말씀 중심으로 돌아오게, 교회 중심으로 돌아오게 만들어내는, 이렇게 만들어주는 것이 서로 사랑이라는 거예요. 그걸 사랑. 그건 누구만 할 수 있어요? 말씀을 깨달은 자만 할 수 있는 거예요. 그 서로 사랑은 아무나 하는 게 아니고 말씀을 깨달은 자만 서로 사랑할 수가 있는 것이다. 그러니까 야곱이라는 사람이 사랑할 수 있겠어요? 에서라는 사람이 사랑할 수 있겠어요? 야곱이라는 사람이 사랑할 수 있는 거예요. 야곱이. 그러니까 둘 중에 누가 줄 수 있어요? 에서가 사실 자기가 재산이 더 많았으면 야곱한테 얘야 내가 주마 이렇게 했어야 맞는 거 아니에요? 내가 네가 가지고 있는 것보다 몇백 배는 많아. 네가 가지고 있는 거 지금 가져오는 것보다 내가 몇백 배는 많다고. 그러면 누가 줘야 돼? 에서가 사실 줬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 내 거 가져 뭐 이렇게 해야 되잖아요. 근데 에서가 주질 않죠. 야곱이 주는 거잖아요. 야곱이 주는 것이 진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야곱이 주는 게 진짜다. 그 말은 누가 더 넓었다는 거예요? 누가 사랑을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야곱이 사랑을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야곱이라는 사람이 돌아오면서 진짜 사랑을 가지고 있었던 거예요. 그의 눈은 바뀌었어요. 하나님의 눈으로 바뀌었어요. 마음이 바뀌었어요. 하나님의 마음으로 바뀌었어요. 그래서 줄 수 있었던 거예요. 그렇게 이 마음이 바뀐, 하나님의 눈이 바뀐, 하나님의 눈으로 바뀐 자들이 진짜 사랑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마음은 하나님으로부터 다루심 받아야 돼. 그래서 이렇게 다루심 받아서 이스라엘의 축복, 야곱의 축복이라는 건 결코 이 땅에서의 축복이 아니었어요. 하늘나라의 축복이었어요. 말씀의 축복이었어요. 마음의 축복이었다고요. 그 마음의 축복을 이스라엘로 받아들인 겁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거예요. 이스라엘로. 그래서 이스라엘의 축복을 받으시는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이 이스라엘로 되는 축복을 여러분 모두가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내 속엔 내가 너무도 많아서 당신의 쉴 곳 없네. 내 속엔 헛된 바람들로 당신의 편할 곳 없네. 내 속에 내가 어쩔 수 없는 어둠, 당신의 쉴 자리를 뺏고 내 속에 내가 이길 수 없는 슬픔, 무성한 가시나무 숲 같네. 바람만 불면 그 메마른 가지 서로 부대끼며 울어대고 쉴 곳을 찾아 지쳐 날아온 어린 새들도 가시에 찔려 날아가고 바람만 불면 외롭고 또 괴로워 슬픈 노래를 부르던 날이 많았는데 내 속엔 내가 너무도 많아서 당신의 쉴 곳 없네.